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욥기 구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오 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나의 날이 경주자보다 빨리 사라져버리니 복을 볼 수 없구나. 그 지나가는 것이 빠른 배 같고 먹이에 날아내리는 독수리와도 같구나. 가령 내가 말하기를 내 불평을 잊고 얼굴빛을 고쳐 즐거운 모양을 하자 할지라도 내 모든 고통을 두려워하오니 주께서 나를 죄 없다고 여기지 않으실 줄을 아나이다. 내가 정죄하심을 당할진대 어찌 헛되이 수고하리이까. 내가 눈 녹은 물로 몸을 씻고 잿물로 손을 깨끗하게 할지라도 주께서 나를 개천에 빠지게 하시리니 내 옷이라도 나를 싫어하리이다. 하나님은 나처럼 사람이 아니신즉 내가 그에게 대답할 수 없으며 함께 들어가 재판을 할 수도 없고 우리 사이에 손을 얹을 판결자도 없구나. 주께서 그의 막대기를 내게서 떠나게 하시고 그의 위엄이 나를 두렵게 하지 아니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리하시면 내가 두려움 없이 말하리라. 나는 본래 그렇게 할 수 있는 자가 아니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과 담판 짓고 싶을 때입니다. 어느 순간 하나님과 담판 짓고 싶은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현재 일어나는 일에 대해서 도저히 이해할 수 없을 때 우리는 하나님과 담판 짓고 싶은 마음이 생기곤 합니다. 심방 갔을 때 들은 이야기입니다. 집사님께서 어느 한 사건이 일어났는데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오랜 시간 동안 기도하며 고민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일이 도대체 왜 일어났는지 몰랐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느 날 새벽에 자동차를 미친 듯이 몰고 한 시간 정도 외곽으로 나가서 하늘을 향해 소리소리를 지르면서 하나님께 따졌다고 합니다. 하나님과 담판 짓고 싶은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한 행동이었을 겁니다. 저 또한 이와 비슷한 일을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얼마 전에 정말 납득이 가지 않는 일을 겪었습니다. 십육 년째 친형제처럼 지내온 선배 목사님께서 갑자기 하나님의 품에 안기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도저히 믿겨지지 않는 일이었습니다.
이 소식을 듣고 제가 처음으로 내뱉은 말이 하나님, 이건 정말 말이 안 됩니다. 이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였습니다. 그리고 정말 하나님과 담판을 짓고 싶을 정도로 이해가 안 되는 일이었기에 먹먹한 마음을 갖고 그 이후에 후유증이 꽤 길었던 것으로 기억이 납니다. 지금 욥은 이와 같은 감정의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자신에게 벌어진 일은 믿기 힘들 정도로 큰 고통이었습니다. 더군다나 친구들의 이야기는 더욱 자신의 마음을 아픔 속으로 옥죄이고 있었습니다. 이제 남은 시간이 별로 없다는 생각까지 듭니다. 욥은 자신의 날이 허망하게 지나가고 있음에 더욱 절망하여 탄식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을 보시면은 나의 날이 경주자보다 빨리 사라지고 빠른 배와 같고 먹이에 날아내리는 독수리와 같다고 합니다. 욥은 자신의 인생이 경주자보다 빠르며 물살을 가르며 달려가는 배보다도 빠르고 먹이를 채워가기 위해 내리달리는 독수리보다 더 빠르다고 주장합니다. 욥은 현재 땅과 바다와 하늘에서 가장 빠른 것을 예로 들면서 자신에게 남은 시간이 별로 없다는 위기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욥은 세월의 빠름에 대해 탄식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가 이 땅에서 오래 살기를 바라는 욕망 때문입니까? 아닙니다. 욥에게는 아직도 해결해야 할 문제가 남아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욥은 현재 해결하지 못한 문제를 남겨두고 죽어야 하는 상황이 두려운 것이었습니다. 자신의 무죄함을 해명할 시간은 점점 줄어들고 있으며 죽음의 날이 자신을 찾아오고 있기에 욥은 영원히 죄인이라는 낙인이 찍힌 상태로 사라질 위기가 찾아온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시간이 빨리 흘러가는 것이 심히 안타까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또다시 탄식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욥은 절망만 하고 있을 시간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이런 상황일수록 마음을 다시 고쳐 먹어야 했는데 변화를 시도하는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싸늘한 시선을 변함없이 느끼고 있어서 많이 괴로웠던 것 같습니다. 이십칠 절 말씀을 보면은 가령 내가 무엇을 할지라도 주께서 나를 죄 없다고 여기지 않으실 줄을 아나이다 라고 합니다.
욥은 자신이 이런저런 노력을 할지라도 주께서 돌이키지 않는 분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욥은 자신의 노력과 시도가 헛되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이 자신의 말에 귀를 기울이시지 않으시며 심판과 징계만 내리시는 하나님 앞에서 절망할 수밖에 없다고 탄식하고 있습니다. 욥의 마음이 점점 무너져 갑니다. 해명할 시간이 부족해져 갑니다. 노력을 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욥은 더 큰 절망 속으로 들어갑니다. 심지어 욥은 어떻게 탄식합니까? 삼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 주께서 나를 개천에 빠지게 하시리니 내 옷이라도 나를 싫어하리이다. 욥은 아무리 자신이 눈녹을 물로 깨끗이 하더라도 하나님이 자신을 개천에 빠지게 하심으로 자기의 노력을 허사로 만드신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욥은 자기 옷도 다시 더러워진 자기의 몸을 싫어할 수밖에 없다고 비유적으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욥은 어떤 시도를 해도 하나님 앞에서 무력화됨을 탄식합니다. 욥은 마치 늪에 빠진 사람처럼 빠져나오기 위해 허우적거릴수록 더욱 깊이 빠져드는 자신의 현실을 개탄하고 있습니다. 이제 욥은 하나님과 담판을 짓고 싶어합니다. 욥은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으로부터 자신의 무죄를 확인받고 자신이 당하고 있는 고난의 이유에 대한 해명을 듣고 싶어 합니다. 욥은 할 수만 있다면 하나님을 직접 만나서 답변을 듣고 싶어 합니다. 심지어는 하나님을 재판에 소환하고 싶어 합니다. 삼십이 절 말씀을 봅니다. 하나님은 나처럼 사람이 아니신즉 내가 그에게 대답할 수 없으며 함께 들어가 재판을 할 수도 없고. 여기에는 욥의 간절한 마음이 담겨져 있습니다. 욥은 표면적으로 하나님에 대한 탄식과 원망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나 실질적으로는 자신의 문제를 변호해 주시고 해결해 주실 분은 하나님뿐임을 드러내고 있는 표현입니다. 욥은 현재 하나님을 원망하면서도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저버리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불신앙의 탄식이 아닌 끝까지 하나님을 포기하지 않겠다는 간절한 마음을 담고 있는 탄식입니다. 그래서 그는 어떻게 말합니까? 삼십삼 절 말씀을 보면은 우리 사이에 손을 얹을 판결자도 없구나 라고 합니다. 욥은 자신과 하나님 사이에 중재자가 없음을 안타까워하고 있습니다.
자신은 철저히 무능력하기에 자신은 어떻게든 정죄받을 것임을 알기에 자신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서 변호를 펼쳐줄 중재자가 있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친구들이 이러한 역할을 해주기 바랐을 것입니다. 하지만 기대와는 달리 친구들은 이러한 역할을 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정죄하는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욥은 자신만이 하나님께 대항하여 힘겹게 싸워야 하는 상황임을 알고 있었습니다. 욥은 이제 자신을 구원하기 위해 스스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음을 압니다. 이런 가운데 욥이 중요한 사실을 한 가지 깨닫습니다. 하나님과 담판을 짓고 싶은 그 순간 욥이 깨달은 것은 오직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가 필요하다는 것이었습니다. 삼십사 절 말씀을 봅니다. 주께서 그의 막대기를 내게서 떠나게 하시고 그의 위엄이 나를 두렵게 하지 아니하시기를 원하노라. 욥은 하나님이 긍휼과 자비를 베푸셔서 막대기를 거두시고 위엄에 두려워하지 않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그는 오직 하나님이 자신을 불쌍히 여기셔서 자신을 정죄하지 아니하시고 심판을 거두시기를 원한다고 고백합니다. 욥은 현재의 고난에 대해 이해할 수 없는 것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담판을 짓고 싶었습니다. 고난의 이유를 듣고 해명도 듣고 싶었습니다. 자신의 무죄를 온 천하에 알리고 싶었습니다. 이런 가운데 중요한 것을 한 가지 깨닫습니다. 무엇보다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였습니다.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가 있어야 온전한 회복이 있음을 알았던 것입니다. 우리 또한 어느 순간 하나님과 담판 짓고 싶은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현재 일어나는 일에 대해서 도저히 이해할 수 없을 때가 있습니다. 현재 고난의 이유를 도저히 모를 때가 있습니다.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하나님과 담판 짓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마음을 궁극적으로 해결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 이유를 정확히 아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근본적인 해결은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가 필요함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야 온전한 회복이 있으며 담판 짓고 싶은 마음의 울분이 사라짐을 알게 됩니다.
저 또한 그러한 경험을 여러 번 한 것 같습니다. 한동안 하나님 왜입니까? 이건 정말 말이 안 됩니다. 라는 기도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하나님, 이유가 중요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합니다. 라는 기도가 더 많아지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과 담판 짓고 싶을 때가 있습니까? 그렇다면 그 자리는 그 이유를 따지는 것보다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구하는 기도가 우선이 되어야 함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과 담판 짓고 싶을 정도로 억울하고 답답한 일이 많이 생기는 때입니다. 이러한 일이 생길 때에 그 이유가 무엇인지 하나님 왜 이러십니까? 라는 질문보다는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먼저 구하는 기도가 앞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